어, 안녕하십니까. 타이거 리서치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규진 다니엘 킴이라고 합니다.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이렇게 의미 있는 아, 행사를 준비해 주신 조원희 대표 변호사님 그리고 디엘지 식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그 블록체인 세계가 약간 두 갈래로 야, 나눠져 있는 것 같습니다. 뭔가 수트를 입고 점잖고 심각한 <laughs> 분위기의 세션이 있고 조금 더 소위 degen스러운 그런 <laughs> 세션이 있는 것 같은데 오늘 조금, 조금 묵직한 느낌이 들어서 어, 저도 좀 긴장이 되는데요. 혹시 여기서 그 블록체인 프로젝트에서 오셨다 하시는 분들 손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아, 네. 반가운 얼굴들이 계시군요. 아니면 법조계에서 조금 더 그 법, 법이나 규제에 관련해서 좀 알고 싶은 분들이 오셨다 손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아, 네. 나머지 삼분의 일 분들은 <laughs> 어떤 의미에서 그냥 관심이, 산업에 관심이 있으실 거라 생각하고 오늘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거 리서치는 이천이십일 년 창업한 Web3 전문 리서치사이고요. 저희가 가장 유명한 걸로는 전 세계 백오십여 개국에서 약 월간 십만 명 정도가 구독하고 있는 저희 Web3 전문 리서치로 많이 유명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Web3 플랫폼이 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월간 여덟 개 아시아 시장을 중심으로 한 Web3 전문 기사를 배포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저희가 블룸버그나 카이토와 같은 클럽, 크립, 그 미디어사, 그리고 뭐 그 금융 플랫폼, 그 외에도 그 오픈에이아이나 퍼플렉시티의 그 퍼블릭 서치에 가장 많이 검색되는 저희 그 크립토와 관련된 소스로 점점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타이거 리서치의 주, 주로 주 구독자로는 그 네 군데 이제 그룹이 계신데요. 첫 번째는 Web3 산업에 관심이 있으시고 진출을 하고자 하는 기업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Web3에 투자를 했거나 투자를 검토하고 계시는 크고 작은 그리고 여러 단계에 있는 투자 기관들, 그리고 세 번째로는 Web3와 관련된 미디어 뉴스를 다루어야 하는 미디어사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로벌 거래소입니다. 여기에 표시되어 있는 이제 로고에 저희 파트너나 고객사분들이 저희 리서치를 구독함으로써 Web3 시장에서 과연 어떤 변화가 있고 어, 어떤 인사이트를 찾아갈 수 있는지 어, 저희와 같이 공부하고 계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마 오늘 저희를 초청해 주신 이유가 블록체인 기업의 해외 진출이랑 관련된 어, 주제인데요. 타이거 리서치는 현재 다섯 개국의 직원을 두고 있고 약 그 각 다섯 개 국가의 삼십여 개의 로컬 파트너사들과 함께 아시아 시장의 Web3 뭐 리서치 사업, 컨설팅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굉장히 출장이 많은 삶을 보내고 있고요. 뭐 한국의 케이비더블유를 비롯해서 뭐 그 인도네시아의 코인페스트, 뭐 싱가포르의 토큰 이공사구 같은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하면서 아시아 시장을 선도해 나갈 수 있는 역량을 매일매일 노력 경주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부탁받은 세션은 과연 아시아 그 한국에서 해외 진출을 할 때 다양한 나라들이 있는데 그 나라들을 과연 어떻게 진단해야 되고 어떤 점들을 좀 주안점을 두고 고민해야 되는지 우리 대표님들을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저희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리서치 자료를 바탕으로 다섯 개국에 대한 약간의 그 저희가 생각하는 진출 방법 또는 특징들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저희가 생각하는 어, 해외 진출 방안에 대한 제언을 드리고자 아, 합니다. 아, 아시아 시장 굉장히 뭐 꼭 크립토 시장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시장이죠. 약 이천삼백여 개의 언어가 공존하고 있고 크게 여섯 개의 문화권으로 이루어진 뭐 굉장히 크면서도 되게 복잡한 그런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수 있습니다. 근데 서구에서 오신 분들은 아시아 진출, 뭐 동아시아 진출 이렇게 쉽게 쉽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지만 아시아라는 이 큰 그 대륙 또는 대륙권은 미국의 뭐 연방법이나 이유의 이유와 관련된 그런 국제기구 어, 또는 뭐 연방 이런 속에 소속되어 있지 않고 약 사십팔 개국의 독립된 법적 jurisdiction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그 각, 각, 각 나라를 진출하는 데 있어서 되게 한 전체 시장은 굉장히 큰데 그 각 나라의 시장을 어떻게 예리하고 섬세하게 진출해야 될지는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는 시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관점을 크립토로 좀 가져 내려오면요. 전 세계에 있는 크립토 사용자, 투자자 이런 월렛 수를 분석했을 때 약 그중에 육십 퍼센트인 삼 점 이억 명이 아시아에 거주하고 있다라는 통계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외에도 깃허브에 등록되어 있는 아시아 거주의 개발자분들이 약 오천만 명이 된다라고 통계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듯 글로벌하게 매크로적으로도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아시아 시장이 이 크립토 시장에서도 예외가 아니다라는 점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모여 계신 분들이 블록체인에 관심을 갖고 이 시장을 어떻게 드라이브 해야 되는지 고민하고 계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 해외에서도 한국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각 나라에 대해서 조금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일본인데요. 저희는 일본을 길고 긴 준비 운동을 이제 마치고 이제 막 출발을 준비하고 있는 나라라고 저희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그 초창기 블록체인 초창기 이천십에서 이십 년 사이에 굉장히 많은 해킹 사건으로 인해서 아시아에서 가장 엄격하고 체계적인 Web3 규제 프레임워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규제가 다소 강하고 세금 규제가 굉장히 엄격하기 때문에 생태계가 많이 활성화되지 못했다는 그런 비평도 많은 국가이기도 합니다. 근데 기시다 내각이 출범되고 현재 이시바 내각에서까지도 웹쓰리와 경제산업 육성에 관해서는 굉장히 큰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그 전략의 중심에는 타이라 마사아키라는 디지털 장관님이 계시고, 이분이 그 일본의 그 여당이죠. 민주당, 그 자민당, 자민당의 웹쓰리 백서를 발간하는 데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범정부적인 노력에 의해서 현재 일본에서는 대표적으로 소니와 에스비아이 같은 대기업들이 굉장히 많은 그 Web3 산업과 관련된 노력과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부분은 사실 한국과 사뭇 다른 어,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니와 같은 경우에는 소니 벤처 펀드를 통해서 Web3 회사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집행하고 있고, 소니 블록체인 랩이라는 그 블록체인 자회사를 통해서 과거 아스타였던 어, 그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소니움으로 변화를 시켜서 현재는 소니의 단독 체인도 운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스비아이 같은 경우에도 뭐 지금 그 크립토와 금융이 만나는 지점에 거의 모든 지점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에는 에스비아이 소속의 브이씨가 이피아이에스피라는 신탁형 스테이블 코인 라이센스를 획득해서 최초로 해당 유에스디씨를 뭐 일본에 있는 라이센스를 받은 중앙화 거래소에 상장시키는 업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일본은 굉장히 뭐 주, 제가 조금 전에 표현했듯이 준비 운동을 좀 마친 상황인데 아직 큰 변화가 일어나기 좀 직전인 상황이라고 좀 저희는 진단을 하고 있고요. 그 중심에 소니와 에스비아이와 같은 대기업들이 존재하고 또 어, 어떤 저희가 그 기업 단위의 행위보다는 보, 보다 좀 금융기관의 활동에서 더 많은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홍콩인데요. 홍콩이, 홍콩은 뭐 전통 자본시장에서도 항상 차이나 아울렛, 중, 중국 본토를 잇는 약간의 창구 같은 역할을 하기도 하고, 반면에 어, 최근 십에서 이십 년간에는 중국발 리스크로 인해서 많은 자본이 홍콩에서 뭐 싱가포르로 이전을 하고 있다, 이런 소리도 들리는 약간 양측의 관점이 다소 좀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홍콩은 한 지난 한 일에서 이 년 정도부터 웹쓰리와 관련된 정책들의 많은 변화와 혁신을 추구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stable coin sandbox, 거래소 인가제, 홍콩 기반의 이티에프 승인, 그러니까 가상자산 이티에프 승인, 그리고 그 실물자산 토큰화 사, 사업과 같은 다양한 전통 금융권과 결합할 수 있는 토큰화 사업들에 대한 정책과 산업 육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 한 달 전에 진행되었던 컨센서스 홍콩 시기에 그 홍콩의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에이에스피아이알이라는 그 토큰화와 관련된 로드맵을 정부 차원에서 발표를 해서 그 발표에 맞추어서 홍콩의 규제를 설립해 나가겠다라는 선언을 한, 어, 적도 있습니다. 국가 차원의 산업 육성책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창업진, 창업, 창업진흥원 같은 사이버포트라는 스타트업 accelerator가 있습니다. 이 스타트업 accelerator에서 현재 약 이백칠십여 개의 웹쓰리 프로젝트를 지원한 상황입니다. 여러 가지 그 정부 또는 도시국가 차원에서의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는 반면에 홍콩의 내수 시장은 여전히 되게 작다는 분위기가 압도적이고요. 또 규제는 존재하지만 그 규제의 강도가 다소 세다라는 분위기가 역력합니다. 그래서 현재 해시키 등 몇 군데 라이센스를 받은 중앙화된 거래소가 존재하지만 그 일일 거래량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수 시장을 대상으로는 사업을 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환경이다라는 평가가 지배적이고요. 더불어서 오케이엑스나 바이빗 그리고 뭐 같은 그 글로벌 대형 거래소들이 라이센스를 받는 것을 좀 포기하고 어, 중동 지역으로 좀 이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그 미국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장에 맞추어서 뭐 호주나 홍콩과 같은 곳에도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현재 현재 상장되어 있는데요. 그 거래량이 미국의 백분의 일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과연 홍콩을 기반으로 한 이티에프 시장이 얼마나 의미가 있는가, 그리고 현지에 있는 실제로 그 이티에프를 출시한 회사들에서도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여러 가지 좀 제약사항이 존재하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콩은 중국 또는 중화권 자본의 자금을 대-, 끌어들일 수 있고 그들과 네트워크를 쌓을 수 있는 전초기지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웹쓰리 산업 종사자들이 홍콩을 기반으로 활동한 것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또 점차적으로 홍콩 정부에서 많은 그 지원책을 그 펼치다 보니까 홍콩을 기반으로 한 행사들도 되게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웹쓰리 페스티벌이 홍콩에서 열리고요. 그래서 혹시 중화권에 관심이 많고 중국과의 연계성이 굉장히 깊은 프로젝트 운영자분들은 홍콩을 좀 주목하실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싱가포르인데요. 그 Web3 사업을 하는데 어디가 제일 좋느냐라고 만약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사이에 누군가 여쭤봤을 때 단연코 스위츠랜드, 스위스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정도까지는 그 웹쓰리를 가장 하기 좋은 나라가 이구동성 싱가포르를 꼽았던 게 사실입니다. 규제가 좀 명확하고 재단을 설립하기도 용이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봤던 약간의 scam성 프로젝트들의 본거지가 싱가포르가 굉장히 많았던 걸로 저희 기억할 수 있죠. 근데 싱가포르 정부, 특히 엠에이에스를 기준으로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굉장히 기조가 굉장히 많이 변화했습니다. 특히 에프티엑스 붕괴가 큰 촉매제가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현재 싱가포르에서 재단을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여쭤보면 싱가포르에서 사업하는 게 좀 녹록치 않다. 특히 은행 계좌를 발급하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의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우리나라에서도 법인 계좌를 받고 나서 육 개월, 육 개월 정도는 한도 계좌가 설정이 되는데 싱가포르에서 법인 계좌 받는 것이 굉장히 굉장히 어렵고, 더불어서, 어, 은행 계좌만 가지고 있는 유령 회사를 사는 경우도 빈번히 일어난다고 할 정도로 은행권과의 협업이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싱가포르의 상황은 그 일, 이 년에 가, 일, 이 년 전에 가지고 있었던 아시아의 그 금융 또는 크립토 허브의 위치를 약간 중동 또는 홍콩에 좀 넘겨주고 있는 모습이 좀 목격되고 있고요. 실제로 싱가포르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어, 좀 높은 물가 그리고 좀 계속 어려워지는 이런 규제 상황으로 인해서 아부다비나 두바이로 이전하는 모습을 좀 많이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 현시, 현, 현지에서 좀 체험하는 얘기고요. 실제로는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싱가포르는 그 우선 되게 오픈된 규제 형태의 규제들을 뭐 산업 생태계를 육성하고 계시고, 특히 기존의 민간 금융권과의 협업 모델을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엠에이에스에서도 뭐 도이치뱅크나 무디스 같은 글로벌 투자은행, 그리고 현지의 디비에스 같은 은행과 협업을 해서 뭐 real world asset tokenization 또는 스테이블 코인과 같은 산업들을 계속해서 좀 활성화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실제로 미국 그게 미화 유에스디, 유에스디를 기, 유에스디 다음으로 아마 이유 통화가 가장 많은 스테이블 코인의 마켓 캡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후가 아마 그 스트레이트엑스에 기반으로 하는 싱가포르의 에스지디엑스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싱가포르는 뭔가 기존의 금융권과 연결을 좀 많이 하고 싶다 할 경우에는 분명히 참고하실 만한 나라이지만 과거처럼 규제가 좀 여의치는 않다라는 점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베트남인데요. 지금 조금 전까지 지금 싱가포르 같은 데 보시면 이 육각형 자체가 규제의 명확성, 기관 참여도, 산업 성숙도 이런 쪽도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는 국가들이었습니다. 뭐 홍콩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죠. 근데 베트남으로 넘어가면 우선 규제의 명확성, 기관의 참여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베트남 저희가 지금 두 명의 직원을 두고 있고 삼 년 정도 팔로잉 하고 있는데요. 베트남은 기본적으로 crypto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에서 아마 좀 독특하게 중앙화된, 인가된 중앙화된 거래소가 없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에서 가장 많은 크립토 거래량을 하는 곳은 바이낸스 피투피와 바이낸스 피투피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피투피 형태로 여전히 거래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 국가고요. 뭐 이렇게 아마 외환 방지, 외환 유출 방지라는 명목 때문에 crypto에 대한 아주 friendly한 상황은 좀 아니라고 이해하고 있고, 제가 베트남 가상자산 뭐 포럼 이런 것과도 소통을 하다 보면 굉장히 중앙화된 좀 의사결정을 많이 따르려고 하는 분위기를 많이 목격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한두 달 사이 그 베트남에서도 새로운 중앙화된, 인가된 중앙화된 거래소를 라이센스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설명회를 하는 게 좀 목격이 되고 있고요. 오케이엑스나 바이빗 같은 곳들이 신-, 그 베트남을 기반으로 한 중앙화된 거래소를 설립하기 위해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 좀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바이낸스와 같은 경우는 기존의 피투피를 더 활성화하려는 의지가 좀 저는 보여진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다면 베트남이 나라에서 인정하지 않는 그런 사업을, 그러니까 크립토 자체가 좀 인정받지 못하고 있으니 생태계는 활성화가 안 되어 있느냐라고 질문하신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아마 인도를 다음으로 가장 많은 블록체인 개발자가 있는 국가가 어, 베트남이고요. 한국도 대학교를 기반으로 한 학교 활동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는데 베트남에서도 베트남의 유수의 대학의 컴퓨터 사이언스 전공자들이 어, 블록체인과 관련된 개발 업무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블록체인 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베트남의 그 개발 아웃소싱 주는 업체에서 링크드인 메시지 하나, 하나씩 받아보셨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그 정도로 베트남이 블록체인 개발자 굉장히 많이 활성화돼 있고 열정도 좀 넘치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스카이매비스라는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피투이 게임이 시작이 뭐 베트남이었기도 했기 때문에 약간의 영웅, 영웅담들도 굉장히 많이 퍼져 있어서 베트남에 있는 젊은 친구들이 뭐 블록체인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고 더불어 디파이에 대한 친숙도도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다음 인도네시아인데요. 인도네시아는 다양한 산업군에서 그 잠자는 거인이라고 표현되고 있는 나라입니다. 세계에서 네 번째로 가장 많은 인구가 거주하고 있고 상대 동남아, 동남아시아에 위치한 국가 중에 상대적으로 정치적 또 경제적으로도 안정성이 있고 니켈, 팜유, 석탄 같은 원자재 대국이기도 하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는 그 여전히 좀 잠을 자고 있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소 조금 그 많은 발전이 필요한 국가이기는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그간 선물감독기관에서 통제를 받았던 이 가상자산의 규제가 최근에 그 올해를 기준으로 금융감독청, 국내로 치면 금융, 금융감독위원회로 이전되는 과정을 겪고 있고요. 그 이전이 되는 과정의 가장 큰 이유가 현재 인도네시아의 가상자산 거래 총량이 그 인도네시아 증권거래소의 거래량을 뛰어넘은 지 한참 됐습니다. 약 일에서 이 배 사이를 항상 그 상회하고 있고요. 그만큼 인도네시아 중앙화된 그 주식 증권시장에 대한 좀 위협을 느끼고 그 금융위에서 이 가상자산에 관련된 법규를 어 본인들이 가져오는 그런 모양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그 뭐 요새 유행하는 실물자산 토큰화 사업 관련하여서도 인도네시아가 워낙 이런 원자재로 유명한 나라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많이 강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잠시 후에 이제 유에이이 관련해서 특별 세션이 준비되어 있는 걸로 <laughs> 알고 있어서 제가 길게 이게 설명은 드리지 않겠지만, 단연코 그 오늘을 기준으로 가장 많은 창업자들과 자본 그리고 생태계 이, 일원들을 끌어들이고 있는 국가는 유에이이고요. 유에이이가 이제 열두 개의 나라의 토후국들이 합쳐져 있는 도시국가들의 연합이기 때문에 뭐 아부다비, 두바이, 라스알카이마 이런 다양한 국가, 그 도시국가에서 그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 세계의 인재들과 자본들을 끌어들이고 있는 현가, 형국입니다. 우선 뭐 두바이만 기준으로 하여도 그 자유 규제 기-, 지역, 그 프리 존이라고 부르는데 프리 존이 열두 개 정도 위치해 있고요. 그 중에 하나가 디엠씨씨이고 아부다비에도 에이디지엠이라는 프리 존이 존재해서 이 지역에서 그 사업을 하게 되면 법인세가 뭐 최대 칠 퍼센트 그리고 양도소득세가 존재하지 않고 소득세도 존재하지 않는 이런 이점 때문에 그 가상자산과 둘러싼 규제와 세제가 여전히 좀 불확실한 국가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유에이이의 이전을 적극 검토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유에이이의 그 뭐 화폐인 디르함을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 암호화폐 결제 같은 시범적인 서비스들도 그 프리 존 내에서 좀 이루어지는 것으로 보아서 어 작년을 기준으로 제가 그 참가했던 행사 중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행사는 그 아부다비에서 십일월에 열린 그 에이디에프더블유, 아부다비 파이낸스 위크였다고 생각될 정도로 오늘을 기준으로는 가장 주목받는 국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제 발표 시간이 끝났는데요. 그 오늘 좀 설명드리지 않는 필리핀이나 인도, 말레이시아 같은 국가들도 그 각국 나라의 좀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발표 자료는 이미 오, 오, 그 올려놓았으니 시간이 되시면 다운로드 받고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셔도 되고 또 디엘지의 변호사님들이 잘 설명해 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제안을 드리고 싶은데 저희한테 굉장히 그 어떻게 다섯 개 나라에서 회사를 운영하느냐 이런 질문 들었을 때 그 두 가지 꼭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막연히 해외 진출을 하, 하고 싶다는 생각으로는 사실 성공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각 나라마다 그 나라의 특징을 저희가 아까 오각형으로 표현드렸지만 그 나라의 특징이 존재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나는 유저를 확보해야 된다. 그런다면 베트남과 인도네시아, 필리핀과 같은 나라를 먼저 그 공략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충성 활성자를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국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대부분의 이제 프로젝트들이 그 티지이를 앞두거나 순간적으로 유저 수를 좀 상장시켜야 될 때 동남아시아에 많은 집중을 하고 있는 그런 좀 아, 악행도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 우리의 프로젝트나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좀 사용할 수 있는 곳들이 필요하다 그러면 뭐 소위 커뮤니티 빌딩을 해야 된다 할 경우에 여전히 한국, 중국 그리고 일본 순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이 특히 한국이 커뮤니티 build-up을 할 수 있는 되게 강력한 국가로 인지를 하고 있어서 외국의 프로젝트들도 한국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회사가 토큰을 발행할 예정이고 좀 규제적으로 또는 세금적으로 이슈가 있을 것 같다 할 경우에는 여전히 뭐 유에이이, 홍콩, 싱가포르 등을 검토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다만 그 뭐 저와 같이 좀 근무한 분들의 좀 증언을 들어보면 그 이 각국에서 법무 검토, 뭐 세금 검토, 뭐 행정 검토를 받느라고 있는 돈 다 소진했다 이런 곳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뭐 아마 여기 계신 디엘지 분들은 훨씬 더 효율적인 제언을 해주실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현지 인력 채용하고 지속적인 관리해야 된다, 된다는 점 꼭 강조드리고 싶고요. 타이거 리서치에 지금 베트남에 두 명, 어, 인도네시아에 한 명, 중국, 일본 이렇게 직원분들이 계시는데 굉장히 이런 분들 뽑고 관리하고 또 한 팀으로 만드는 게 쉽, 쉬운 과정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도 굉장히 시행착오 많이 겪었고요. 또 처음에는 에이전시를 쓴 적도 있지만 에이전시보다는 최소한 파트타이머라도 우리의 문화와 우리의 목적을 잘 이해하고 있는 직원을 선발하셔서 일 년에 최소 세네 번 정도는 일주일 정도 이상 방문한 다음에 그분들과 소통하고 그 국가의 케이오엘, 커뮤니티, 주요 뭐 의사결정자분들하고 계속 소통하면서 현지에 맞게 서비스를 확장하는 게 그 뭐 지름길이 아니라 유일한 길이 아닐까라고 저희도 체험하면서 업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직 타이거 리서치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